안녕하세요. 공구 알려주는 여자 공주여입니다. 오늘은 니퍼 제품에 대해 알려드릴까 하는데요. 니퍼는 작업 현장뿐만 아니라 가정에서도 정말 많이 사용되는 공구입니다. 그 중에서도 오늘 보여드릴 이 쓰리픽스 모델들은 정교한 작업 시 굉장히 유용하게 사용이 가능한 제품들입니다. 먼저 보실 제품인 쓰리픽스 모델들 중 가장 유명한 바로 이 MK02 모델인데요. 이 MK02 모델은 건프라 커뮤니티 카페에서 수년 전부터 입소문이 난 제품으로 흔히 삼봉 니퍼라고 불리며 특히 프라모델 조립을 할 경우에는 이 니퍼의 기능이 정말 중요하다고들 해요. 그래서 이 삼봉 니퍼는 기능적인 부분과 가격적인 부분을 동시에 잡은 가성비가 뛰어난 제품입니다. 물론 작업용 니퍼나 가정용 니퍼에 비해서는 이 삼봉 니퍼도 상당히 비싼 편에 들지만 이런 기능적인 니퍼 중에서는 그래도 저렴한 편인데요. 특히 건프라 니퍼 중 끝판왕이라 불리는 궁극 니퍼는 이 삼봉 니퍼와 2배 이상의 가격 차이가 납니다. 그럼 이 삼봉 니퍼가 어떤 특징이 있는지 일반 니퍼와 비교를 하면서 보여드려 볼게요. 여기 보시면 가장 일반적인 제품의 다용도로 사용되는 니퍼와 저렴한 제품들 중 최고의 인기 제품인 플라토니퍼, 그리고 삼봉 니퍼가 있습니다. 우선 삼봉 니퍼의 용도가 플라스틱 전용 제품이기 때문에 이 플라스틱을 각각의 니퍼로 잘라볼 텐데요. 먼저 이 다용도 니퍼로 잘라보면 둔탁한 소리와 함께 절단면이 이렇게 많이 찌그러진 것을 보실 수가 있어요. 아무래도 다용도 제품이기 때문에 이런 플라스틱 절단용으로 사용을 하기에는 매끈한 마감 처리가 어려운 제품입니다. 그 다음으로 이 플라토 니퍼를 사용해 볼 텐데요. 이 제품은 저렴하면서도 성능이 좋아 니퍼 제품들 중 판매량이 가장 많은 제품입니다. 직접 사용을 해보면 그래도 앞선 제품에 비해 꽤 부드러운 절단감이 느껴져요. 하지만 이 제품 역시 절단된 표면이 매끄럽지는 않은데요. 물론 앞선 제품에 비해서는 마감이 좀 더 좋고 특히 절단력이 좋기 때문에 많은 양의 작업에도 손의 피로감이 적어 이 가격대에서는 가성비가 뛰어난 제품이 맞는 것 같아요. 그럼 이제 이 삼봉 니퍼로 사용을 해보면 이 제품은 소리부터가 다르다는 게 느껴지는데요. 썰뚝 썰리는 소리와 함께 정말 부드러운 절단감이 느껴져서 두부를 자르듯 부드럽게 잘립니다. 그리고 이 표면 역시 눈으로 보기에도 굉장히 매끄럽고 손으로 문질러 보아도 전혀 꺼끌거림이 없습니다. 이렇게 천천히 힘을 거의 가하지 않아도 아주 부드럽게 절단이 돼요. 이 기술력이 팔, 손목, 손끝 날까지 이 직선에 가까운 7도날 구조이기 때문인데요. 또 특허받은 스토퍼가 장착되어 있어 날부 틀어짐도 방지를 해준다고 합니다. 이런 부드러운 절단력과 매끈한 표면 때문에 프라모델을 하시는 분들 사이에서 인정을 받을 만한 제품이라는 생각이 들어요. 하지만 이 제품도 단점이 하나 있는데요. 바로 절단된 면에 생기는 이 백화 현상입니다. 아무래도 양날 특성상 양쪽에서 동시에 날이 들어오면서 절단이 되기 때문에 백화 현상은 어쩔 수가 없어요. 그래서 이런 백화 현상이 없는 제품으로 니퍼의 끝판왕이라 불리는 궁극 니퍼가 있는데요. 하지만 앞서 말씀드렸듯이 궁극 니퍼는 굉장히 비싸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마지막으로 보여드릴 제품인 궁극 니퍼의 기능을 접목시키면서도 가격은 오히려 삼봉 니퍼보다 저렴한 바로 이 쓰리픽스의 신제품 KPN 시리즈인데요. 궁극 니퍼가 백화현상이 적은 이유는 일반적인 니퍼들처럼 양날이 아닌 단날, 즉 한쪽만 날이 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이번에 쓰리픽스에서도 단날 타입의 니퍼가 출시가 된 게 바로 이 KPN 모델입니다. 제품은 두 가지 모델로 출시가 되었는데요. 간단한 스펙을 살펴보면 KPN 125GS는 전장 132mm에 플라스틱 절단 사양 5mm, 중량 95g이고 KPN 150GS는 전장 162mm에 플라스틱 절단 사양 5mm, 중량 155g으로 삼봉 니퍼의 플라스틱 절단 사양 3mm보다 더 두꺼운 두께도 절단이 가능해요. 날의 각도는 15도로 날을 자세히 보시면 이렇게 한쪽은 받침날, 반대쪽만 자르는 날로 되어 있습니다. 즉 작두처럼 받침날이 대상을 고정해주고 자르는 날로 누르면서 잘리는 방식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절단면이 깨끗하게 절단되면서
백화 현상이 적게 생겨요.
백화현상이 생기더라도 아주 얇게 깎아내듯이 절단이 가능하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과일 껍질 깎듯이 해주시면 아주 깔끔한 마감 처리가 가능해요. 이렇듯 백화 현상은 물론 반듯한 마감 처리를 할 때 아주 유용한 제품인데요. 여기 돌출되어 있는 부분을 깎아주듯이 여러 번 절단을 해주면 이렇게 이질감이 거의 없이 굉장히 매끄러운 표면 처리가 됩니다. 그래서 작업 후 별도의 사포 작업이 필요 없다는 장점이 있어요. 오늘은 이렇게 쓰리픽스의 니퍼 제품들에 대해 알아보았고요. 다음에 또 다른 영상으로 찾아올게요. 지금까지 공부 알려주는 여자의 공주였습니다. 안녕.